안녕하세요, 딥입니다. 요즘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만 불리하면 금방 포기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런 불리한 상황을 견뎌내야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판은 리장타워입니다. 아군이 한 명 죽었더라도 버틸만한 경우 최대한 버티며 궁을 채워줍시다. 한타를 이긴 뒤에는 항상 앞에 자리를 먹어주는 습관을 갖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도 먼저 잘리고 시작했지만 궁이 있으니 깊게 들어가서 최대한 변수를 만들어줍시다. 이렇게 불리한 턴에는 조금 무리하더라도 변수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상대 아나가 꿈에 윈스턴이 나오겠군요. 바티스트가 불사장치를 사용하면 바티스트와 불사장치를 함께 공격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들어 부쩍 느끼는 건데 힐러들 생존력이 미친 것 같습니다. 아나가 이제는 포기해버리네요. 아군이 다 죽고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지만 우리 거점이고 궁도 있으니 최대한 버텨봅시다. 윈스턴이 파라를 잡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궁극기가 있을 땐 짧은 점프를 활용해서 파라를 잡아줍시다. 라인에게 궁이 있을 땐 라인을 의식해서 막아줍시다. 막지 못할 때도 있지만 의식하고 안하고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위치 변환기가 빠진 솜브라는 굉장히 무력하니 꼭 집중해서 잡아줍시다. 아쉽게 게임은 패배하고 말았군요. 저는 이렇게 게임은 지더라도 그 게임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다 했다면 만족하는 편입니다. 이번 판은 할리우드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아군이 한 명 잘리며 무기력하게 밀리고 말았네요. 이번에도 한타 시작과 동시에 한 명이 잘려버렸습니다. 아나가 죽기 전에 급하게 나노를 주어서 뭘 하기 힘든 상황인데 이때도 침착하게 상대를 찾고 물어주도록 합시다. 아나와 사이드를 돈 딜러들이 고립되는 상황이 가끔 나오는데 이때 잘 캐치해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 층을 잘 활용하면 점프 없이 상대에게 접근할 수 있으니 가능하면 잘 활용해 줍시다.
상대가 리퍼 트레이서인데다가 아나와 나노가 꼬이면서 밀려버리고 말았네요. 공격 때 상대가 이 층 자리를 잡고 있다면 밀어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윈스턴 대 시그마 구도에선 기동력이 좋은 윈스턴이 유리한 편이지만 돌멩이에 맞고 순식간에 녹을 수 있으니 조심해줍시다. 거점을 확정적으로 먹은 상태라면 앞에 미리 가서 자리싸움을 해주도록 합시다. 궁을 써서 힐러들을 잡는 데는 성공했지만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군요. 방금같이 겐지가 용검을 쓰는 상황에선 먼저 가서 상대 씨씨기를 맞아주는 게 좋지만 늦어버렸네요. 리스폰이 꼬인 적들은 확실히 정리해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라인과의 구도도 시그마와 비슷하지만 윈스턴이 뛸 때 라인이 뒤로 돌진 박는 걸 의식해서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궁을 쓰더라도 바스티온에겐 순식간에 녹을 수 있으니 도망가 줍시다. 망령화가 빠진 리퍼는 잘 캐치해서 확실히 마무리해줘야 합니다. 좌클릭 더럽게 못 맞히네요. 상대의 씨나인으로 게임은 승리했습니다. 게임이 불리하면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은 꺾이지 말고 끝까지 노력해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